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를 선택할 때 크게 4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요. 가장 최상위 태블릿은 바로 아이패드 프로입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최신 모델은 M4 칩이 탑재한 모델인데 나노 텍스처, 디스플레이 글래스 옵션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현존 최강의 칩이 탑재된 만큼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앱이 없고 무겁고 고사양을 필요로 하는 앱까지도 완벽하게 버벅거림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이죠. 먼저 새로워진 디스플레이는 XDR 기술이 적용된 두 장의 OLED 패널이 사용되면서 선명하고 생생한 콘텐츠를 감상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크기는 11형, 13형 두 가지 중에 선택 가능합니다. 댓글란 고정 링크를 통해 큰 카드 할인 구매가 가능하니 참고하셔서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